수익률 300% 이상. 주식 정보를 제공하는 투자 리딩방에 올라온 글입니다. 한 주에 3만원 투자자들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사기단이 만들어낸 가짜 정보였습니다. 작은 기업의 비상장 주식을 한 주에 100원에 산 뒤 거짓 홍보한 겁니다. 이렇게 1120명에게 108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투자자들은 적게는 30만원, 많게는 4억 5천만 원까지 투자했습니다.
주는 한 4억 5천 정도 되는데 애 결혼하려고 집 마련한다고 준비해놨다가 우리 집사람 그때 뭐 암 진단금이 나와가지고 그 있는 것까지 다 투자해갖고.
34살 조직 두목 등 14명은 이렇게 번 돈으로 호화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사건 실마리는 엉뚱한 데서 풀렸습니다. 지난해 3월 대전경찰청에 한 사기 피의자가 출석했습니다. 주식정보방 사건과는 전혀 관련 없는 피의자였습니다. 경찰청 마당을 바라보던 수사관 눈에 피의자를 내려준 차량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경찰청에 보통은 민원인 주차장에 차를 대고 진입을 해야 되는데 차를 들어오지 않고 출석한 피의자, 별건 피의자만 들어오게 하고 그때 운전을 하던 피의자는 경찰청 주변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수사관. 차량을 쫓아가 검문했습니다. 차 안에서 현금 6,600만원과 대포폰 6대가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운전자는 비상장 주식 사기 조직의 자금 세탁을 맡았던 조직원이었습니다. 다른 사건으로 고소당한 친구를 경찰청에 데려다 주러 왔던 길이었습니다. 괜히 겁이 나서 경찰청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결국 전국 15곳에 있던 조직원들은 모두 붙잡혔습니다. 남은 수익금 19억 원도 되찾았습니다. 친구 잘 사귀라는 옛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